안녕하세요, Art149입니다. 오늘은 국어 지문을 먼저 읽어야 될지 문제를 먼저 봐야 될지 이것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. 선생님마다 강사마다 누구는 지문 먼저 봐라, 누구는 문제 먼저 봐라 하는데 정해진 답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면 저는 문제 먼저 보고 지문을 보는 것을 더 추천드려요. 선지까지 읽고 지문을 보라고 하는 선생님도 계신데 저는 선지는 읽지 않고 문제만 보고 지문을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보기 같은 경우 지문을 읽을 때 도움이 될 것 같으면 읽어주시고 그게 아니라면 안 읽고 그냥 바로 지문 읽으시면 됩니다. 모든 파트에서 문제 먼저 읽고 지문을 보는 것을 추천드려요. 문제를 먼저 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지문을 읽을 때 내가 어디에 초점을 둬야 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가를 참고하여 나다를 감상한 것으로 적절한 것은 이렇게 묻고 있으면 아, 가를 참고해서 나다를 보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문을 읽을 수 있겠죠. 또 A의 입장으로 적절한 것은 이렇게 묻고 있으면 그래서 A라는 사람이 나올 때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읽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문제를 먼저 보고 지문을 읽으면 내가 어디에 초점을 두고 읽어야 될지가 상대적으로 더 명확해집니다. 특히 화작 같은 경우는 문제 유형이 어느 정도 정형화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를 먼저 보면 시간 단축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영상이 화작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해주는 영상은 아니라서 다 설명은 드리기 어렵지만 대충 작년 수능 문제로 맛만 살짝 보여드릴게요. 십구 수능 사에서 칠 번인데 일단 이 부분 읽어주셔야 되고요. 보시면 사 번은 나를 활용하여 가를 고쳐쓰기, 오 번은 나를 바탕으로 가의 추가 작성, 육 번은 기역에서 미음 이해인데 문제만 읽어서 얻을 건 없었죠. 칠 번 같은 경우는 A, B의 담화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을 물어보고 있는데 이것도 크게 얻을 건 딱히 없고 A, B가 어디 있는지만 체크해주고 읽을 때 담화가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정도를 파악해야겠다 이 정도 생각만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. 저는 설명을 하면서 문제를 읽으니까 시간이 좀 걸렸지만 실전에서 문제를 먼저 읽는 과정은 한 십 초 내로 빠르게 이루어집니다. 자, 지문을 보시면 사, 오 번이 고쳐쓰기 추가 작성이잖아요. 그러니까 나를 읽으면서 내가 고쳐쓰기 추가 작성을 해야 되는 부분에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. 이런 부분은 당연히 그냥 읽으면 다 이해가 되는 것처럼 느껴지죠. 근데 지문 먼저 보는 경우엔 대부분 뭘 고쳐서 써야 되는지 많이 까먹고 문제를 읽고 다시 지문을 또 읽게 된단 말이에요. 그 부분을 찾고 또 이러면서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죠. 근데 문제를 먼저 읽으면 처음부터 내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 알고 있으니까 문제 풀 땐 그냥 체크된 부분만 확인하면서 문제 푸시면 되는 거죠. 근데 사실 이거 하나로는 다 설명드리긴 어려워요. 그래서 앞으로 국어 기출 분석 영상을 하나씩 올려보겠습니다. 첫 영상은 이 주 내로 올라갈 것 같고요. 십칠, 육 편부터 이십구 편까지 코멘트랑 주요 문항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타과목도 하면 좋고 십사, 십육 기출도 하면 좋고 어, 모든 지문을 다 설명하면 좋긴 한데 아시다시피 제 건강이 좋지 않아서 이것도 많은 고민 후에 결정한 거니까 좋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.